자, 우리 그거 하기 전에 그 구문 내용이 접속사 전치사였어. 기억나? 접속사랑 전치사랑 뭔 차이가 있냐를 얘기하는 거였는데, 자, 구문 프린트 맨 앞쪽에 보면 필기할 수 있는 데 있거든? 그치? 그거 잠깐만 펴보고, 요거 다른 친구들은 했던 건데 너희들은 지금 못했어가지고 한번 짚고 넘어갈게. 알겠죠? 접속사 한 번만 얘기해보고 갈게. 자, 일단 그 파트에서 우리가 다루는 게 전치사 접속사였어. 자, 뒤에 오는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얘기했었습니다. 그쵸? 전치사 같은 경우는 뒤에 뭐가 오죠? 하선아? 명사, 그렇지. 접속사는? 절, 그렇지. 여기까지는 알겠어. 절이라고 한다는 것은 일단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지금 내가 이걸 쓴 이유는 우리 접속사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볼 거야. 접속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볼 거야. 자, 접속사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얘기할 수 있어야 돼. 그쵸? 접속사가 뭐야? 말 그대로 접속해주는 거 아니겠어? 그치? 그러면은 접속시켜주는 거야. 자, 단어와 단어. 그 다음에 구와 구. 단어랑 구는 또 뭔 차이야? 단어는 말 그대로 하나 띄어쓰기 기준이 있냐 없냐. 그치? 구는 두 단어가 합쳐졌을 때 우리가 구라고 부르죠. 그치? 단어와 단어 구하고 그 다음에 절과 절을 연결해줘 하는 거를 접속사라고 부른다 이 말이야. 맞죠? 그럼 구랑 절은 또 뭔 차이야? 절에는 있는데 구에는 없는 게 있어. 바로 동사. 오케이. 절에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에는 동사가 없어요. 까지 오케이? 그런 특징이 있어. 자, 그러면 단어와 단어든 구와 구든 절과 절 속성이 같은 것끼리 연결해 주는 거는 알겠어. 그런데 우리가 접속사의 종류가 너무 많아. 접속사의 종류가 너무 많아. 자, 근데 제일 많이 쓰이는 and 있지. 그치? and. 걔는 무슨 접속사라고 부를 수가 있을까, 우리? 제일 쉬운 거야. 등위 접속사. 우리 이거 구조를 조금 잡아놓고 그 다음에 얘기를 할 거야. 알겠죠? 자, 등위 접속사라고 해. 자, 요거는 간단하니까 그냥 바로 영어로 외워버리겠습니다. And, but, or, so 등과 같은 거. 그치? 제일 많이 쓰이고 흔한 접속사. 자, 그 다음 두 번째 넘어가서 볼게요. 두 번째 접속사가 뭐가 있냐면 얘도 독해에서 아주 많이 쓰여요. 그리고 어법 문제로도 나옵니다. 뭐냐면 상관 접속사. 들어봤죠? 그치? 자, 상관 접속사에 뭐 있지? 하선아. 뭐가 있죠? 대표적으로.
상관 접속사는 세트야, 세트. 그치? 세트로 이루어져 있는 접속사. 들으면 알아. A, B가 무조건 나와. 그잖아. 그지? Both A and B. 무슨 뜻이야? A와 B 둘 다. 그치? A와 B 둘 중 하나는 뭐라 그래? 하나?
Either A or
Either. 그렇지. A, B 둘 다 아닌. 그럼 not 붙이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neither로 가요. 아, 뭐야, 쉽네. 지금 이렇게 나와야 돼. 안 그래? <laughs> 자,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닌이야. 그쵸? 자, 요런 거 또 있어. 뭐가 있냐? 뭐가 있을까?
Not only.
그렇지. Not only A, but also B. 다 있는데 너희들이 또 헷갈려 하는 게 뭐냐? Not A but B랑 또 헷갈려 해. 뭔 차이야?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인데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란 얘기지. 맞아요? 자, 한 개 더 있죠. 4번이랑 뜻이 똑같아. 4번이랑 뜻 똑같아. A뿐만 아니라 B도 뭐라고 표현해? 이게 많이 나오잖아. 뭐니? 나 이름 자꾸 헷갈려. 잠깐만. 하은이, 하선이, 그쵸? 오케이. 하선아 뭐야? As를 활용합니다. <laughs> 자, as well as 들어봤죠? 근데 봐봐. 이거랑 의미 똑같다고 했잖아. 4번이랑. 그럼 얘가 A뿐만 아니라 B도잖아. 뭐부터 나와야 돼? 그렇지. B. As well as A 하면 얘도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되지. 됐어? 자, 그래서 B as well as A 나왔을 때 헷갈리니까 이렇게 앞으로 as well as 뒤로 이렇게 묶어버려. 그러면 B만 남잖아. 맞죠? 그러면 A뿐만 아니라 B도, 뒤에 것뿐만 아니라 앞에 것도 이렇게 가시면 돼. 이해되세요? 자, 여기서 끝나면 안 돼. 여기 상관 접속사에서 포인트가 뭔지를 알아야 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수일치야, 수일치. 수일치라는 게 뭐냐? 동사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주어에 따라서 동사에 s 붙일 거야 말 거야 이거잖아. 맞죠? 자, both A and B는요. A, B 둘 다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복수 취급이야. Both자 붙은 거는 무조건 그냥 복수 취급하시면 돼요. 그런데 나머지는 그렇지 않단 얘기야. 자, 잘 봐. 뜻 모르면 써놔야 돼. Either A or B. A나 B 둘 중 하나지. 그러면은 A에다가 수일치해야 되나? B에다 수일치해야 되나? 단수 취급해야 되나? 헷갈려. 자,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니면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된단 말인가? Not only A but also B 하면은 A뿐만 아니라 B도니까 둘 다 합쳐가지고 복수로 가야 되나? 막 이럴 수가 있어. 그리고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라니까 B에 가면 되겠다. 이럴 수 있죠. <laughs> 얘도 마찬가지로 4번이랑 똑같으니까 복수 취급하면 안 되나? 할 수 있는데, 자, 2, 3, 4, 5, 6번 전부 다 어디다가 수일치해야 돼? 다 동일해. B, 그렇지. B에 수일치하면 됩니다.
아시겠어? 무조건 B야. 의미 상관없어. 그냥 B의 수일치하면 돼. 그러면 B의 단수가 오면 단수 동사 오면 되는 거고 B의 복수가 오면 복수 동사 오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치만 얘 1번 both A, B는 무조건 복수 취급이라고 했어. 됐죠? 자, 머릿속에 개념 잡고 가야 돼요. 자, 상관 접속사까지 했어. 1번 등위 접속사, 너희들이 아는 그 접속사. 2번 상관 접속사 수일치 주의해야 되는 거. 자, 3번 이제 뭐가 나오냐면 독해에서 이제 많이 쓰는 게 나옵니다. 뭐냐면 명사절 접속사. 하면 딱 떠오르는 거 있어야 돼. 뭐야? 뭘까요? 자, 말이 어려워 지금. 보니까 표정 보니까 말이 어려워. <laughs> 명사절이 뭐야? 명사절이 뭐야? 합쳐봐. 명사인데 절이야. 그지? 절에는 뭐가 있다 그랬지 아까 내가? 동사. 그렇지. 절에는 주어 동사가 있어야 돼. 그러면은 주어 동사가 있는 하나의 덩어리야. 그치? 한 단어 아니고 구 아니고 주어 동사가 있는 하나의 덩어리야. 근데 걔가 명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알겠어? 자, 다시 풀어 설명하면 명사절이란 뭐냐? 주어 동사가 있는 하나의 덩어리 인데 걔가 명사라고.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해? 덩어리이긴 해. 그 덩어리가 문장에서, 명사는 문장에 어디 자리에 와? 세 가지. 따라 나와야지. 주목보. 그래, 주목보 역할을 합니다. 됐어? 하나의 덩어리가 주목보 역할을 해. 그러면 덩어리가 주어 자리에 왔다가 목적어 자리에 왔다가 보어 자리에 왔다가 한다는 얘기야. 그거를 이끄는 머리, 그거를 이끄는 대장이 접속사라는 얘기였어요? 딱 나와야지. 뭐가 있어?
관계대명.
관계대명사. <laughs> 또! 그래, 우리 관계대명사 좀 해야겠다. 오케이, 자, that. That. 야, that 여기저기 다 쓰이잖아. 근데 여기 지금 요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that은 관계대명사 아니고 접속사다. 야, 접속사 뒤에는 무조건 완전이야, 불완전이야? 완전이지, 그치? 맞아요? 접속사라는 것은 뒤에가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알겠어? 나는 네가 예쁘다고 생각해. 뭐라 그래? I think that you are pretty 이러잖아. 동사 어딨어? 본동사. Think. 그치? 기둥이 되는 게 동사예요. 무조건 동사부터 찾아야 돼. 자, 생각한다. 주어, I. 나는 생각한다. 뭘 생각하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생각하는 내용 아니야? 그치? 목적어 자리 을을자부터 이거를 생각해. 이거를 생각해. 자, 이게 하나의 덩어리야. 명사절 앞으로 표시 이렇게 할 거야. 가로 알겠지? 자, 이거를 이끄는 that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겠다고?
접속사 that. 뒤를 보세요. You are pretty. 완전한지 볼게요. 완전하다는 거는 너희 생각으로 완전한 게 아니고 구조가 완전해야 돼. You 주어, are 동사, pretty 비동사니까 보어. 완전하지? 그러니까 that이 접속사인 거야. 알겠어요? 오케이. 이게 명사절 취급을 당해. 왜? 하나의 덩어리로서 목적어 역할 하고 있으니까 접속사 맞지? 됐어? 오케이. 자, 이거 명사절 접속사. 자, 명사절을 이끄는, 덩어리를 이끄는 게 that 말고 또 있어. 뭐가 있을까? 생각나는 거 있을까? 있을까요? 알아, 아는데 말 안 하는 거야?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내가 아직 너희 표정을 판독할 만큼 너희를 보지 못했어. <laughs> 하나, 있어 없어? 떠오르는 거. 없어? 있어? 하선 있는 거 같은데? 없어? 잘 봐라. 예문으로 한번 볼게. 여기 뭐 해야 돼? If. 잘했어. 그치? 자, if가 올 수 있고 아니면 또 뭐도 돼. whether. 그렇지, 잘했어. 무슨 뜻이야? 뭐뭐인지 아닌지. 여기 that 오면 돼, 안 돼? 안 돼. 이상해. 그런 문제 가끔 나와. 여기 that 왜 안 되냐면, 어머, 이거 마이크가 맛이 간 것 같은데. 잠깐만. 마이크가 맛이 갔네. 자, 왜 안 되냐면 궁금하대잖아. 궁금하다는 건 확실한 게 아니지. 그러면 네가 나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좀 긴가민가해. 그럴 때는 인지 아닌지가 나와야 되는 거야. 맞아요? 그 접속사야. 얘도 접속사야. 자, 접속사는 뒤가 완전하다 그랬지? 자, 잘 봐. 나는 궁금해한다. 뭘 궁금해하냐? 이거를 궁금해하는 거란 말이야. 맞아요? 그러면 요 if나 whether 뒤에가 어때야 된다고? 완전해야 된다고. 자, 네가 좋아한다 나를. 완전하죠? 오케이. 자, 이렇게 이끄는 애를 우리가 또 명사절 접속사인데 if나 whether로 볼 수가 있겠죠. 추가로 하나만 얘기하자면 요 뒤에 or not 붙어도 돼요. 그치? 응. 또 있어. 명사절 접속사. 뭐 있을까? 근데 이건 약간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접속사라고 하긴 좀 그래. 접속사라고 하긴 좀 그런데 너네 이미 많이 들어봤을 거야, 아마. 근데 요거는 접속사라는 취급을 못 해가지고 내가 살짝 가로를 칠게. 그치만 명사절을 이끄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말해라. 나한테. 네가 누군지를 말해라. 이거지? 야, 근데 봐봐. 이거랑 비교해서 볼게. 너 누구야? 뭐라 그래? Who are you? 이러지. 맞아요? 자, who are you 했는데 여기는 who you are로 바뀌었어. 그래서 우리 이런 거 뭐라고 부르지? 이것도 많이 들었는데. 그치? 무슨 의문문 많이 들었는데, 그치? 얘가 진짜 물음표 붙은 찐 의문문이잖아. 그럼 이거 직접 의문문이라고 해요. 근데 물음표 안 붙어있고 어딘가에 들어가 있잖아? 어딘가에 덩어리로 들어가 있잖아? 그럼 무슨 의문문이라 해? 간접 의문문이라. 그렇지 했어. 자, 다시. 얘는 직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여기서 여기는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자, 간접 의문문은 어떻게 생겼냐? 땡땡땡 순서로 나와. 이거 외웠어 많이. 그치? 뭐야? 그래, 의주동이라고 많이 배웠잖아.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이렇게 배웠지. 맞아? 그래서 얘를 이끄는 이 덩어리, 이 덩어리도 명사절이잖아. 왜냐면 tell 말하다, me 나에게, 뭐뭐를 말하다, 목적어 역할하고 직접 목적어지만, 네, 그래서 의주동 이끄는 의문사. 근데 얘는 뒤가 완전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가로 쳐놓은 거야. 됐어? 오케이. 자, 이것들이 뭐냐면 명사절을 이끈다가 포인트야. 됐어? 자, 이게 독해할 때 많이 쓰이겠죠. 자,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 문제 풀 때 방금 맨 앞에 빈칸 채우는 거 있었잖아. 접속사 종류 채우는 거 있었잖아. 거기에 명사절 있어? 방금 문제에 명사절 접속사 있었어? 없었지. 무슨 절 접속사들이야, 그것들은? <clears throat> 명사절은 아닌 것 같지? 그치? 근데 어디서 많이 본 접속사들이잖아. 맞아요? 자, 잘 봐. 명사절이라는 거는 문장에서 주목보 역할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 명사절 덩어리가 딱 빠지잖아? 봐봐. 요 that절 없어져. if절 없어져. 이거 없어지면은 구멍 나지. 그러니까 얘는 필수 요소야. 오케이? 근데 거기 써있는 접속사들은 명사절이 아니고요. 부사절 접속사다. 부사절이라는 건 또 뭐야? 부사, 부사, 부사. 예를 들어서 이거야. 너네 이런 문장 많이 봤을 거야. 뭐 어쩌고저쩌고 접속사 나오고요. 주어 동사 blah blah 나오고 콤마 찍고 또 다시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 거 본 적 있을 거야. 그쵸? 자, 여기서 콤마를 기준으로 주절, 메인, 주인공절은 앞에 거야, 뒤에 거야? 뒤에 거. 얘가 주절이야. 앞에 거 무슨 절이라 불러? 부사절. 오케이? 얘를 부사절이라 불러. 콤마 있고 콤마까지 접속사 붙어 있는 절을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불러요. 그 접속사가 이 부사절 접속사인 거야. 알겠어? 자, 얘는요, 좀 외울 필요 있습니다. 부사절 접속사 종류 여러 개 있어요. 1번 시, 2번 이, 3번 조, 4번 양, 5번 연, 6번 동. 시조 양연동. 앞글자 따서 외워. 자, 다 두 글자야. 시. 뭐겠어? 방금 그래. 시간. 시간 나타내는 접속사 뭐 있어? 너무 쉬워. 뭐야?
뭐뭐 할 때. 그치? 뭐예요? When. 야, when이 있으면 뭐도 있어? As도 뭐뭐 할 때 아니야? 맞죠? 또 before도 시간 나타내는 거 아니야? Before가 뭐 있으면 뭐도 있어? After도 있죠? 뭐 이런 거 등등등 다 됩니다. 이유는 뭐겠어? 이유. 그래, 잘했어. Because. As가 여기도 들어가지. 때문에도 되잖아, 그치? 자, since도 여기 들어가지 않아요? 맞죠? 나중 가면 나오겠지만 뭐 in that 이런 표현이 있어. In that. 얘도 이유야. 뭐뭐이니까 이런 뜻이야. 잘 안 쓰이는데 가끔 나와. 뭐뭐이니까. 조는 뭐겠어요? 조. 그렇지, 잘했어. 조건에 뭐 나와? 뭐뭐 한다면. If. 야, 근데 if가 저기도 있었는데 요 if랑 요 if랑 다른 건가? 다르지. 왜냐면 얘는 아까 뭐였냐면 뭐뭐 인지 아닌지의 의미였어. 근데 얘는 뭐뭐 만약 뭐뭐 라면이잖아. 맞지? If가 있으면 반대말 뭐도 있어? If not. 다른 말로? Unless. 그렇지. 만약 뭐뭐 아니라면 얘도 있죠. 반대말이죠. 자, 양. 양보 잘했어. 얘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치? though자 들어가는 거. Though, although, 뭐 even though, 또 뭐도 있냐? 마지막 even if도 있죠. 다 됩니다. 그죠? 야, 양보는 왜 이름이 양보냐면 내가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앞내용 나오고 뒤에 그래도 난 널 좋아해 막 이런 거 나와. 그러면은 주인공들이 그래도 뭐뭐 좋아해, 여기가 포인트지. 그치? 그 초점을 양보해 주는 거야. 뒤로 양보. 오케이? 자, 연은 연속 동작이에요. 여기 and 들어가고요. 동은 동시 동작이에요. While 뭐뭐 동안에. 오케이? 자, 그래서 명사절과 부사절은 완전 달라. 명사절은 문장이 없으면 큰일 나는 애들이야. 주목보 역할하니까. 근데 부사절은 봐봐. 요 앞에 접주동 없다 쳐도 뒤에 문제 없잖아. 어법상 문제 없어요. 그래서 명사절, 부사절 따로 생각을 할 줄 아셔야 돼. 자, 얘가 중요한 이유는 또 뭐냐면 우리 분사구문 들어봤죠? 분사구문 뭐야? ing 붙이는 거, 그치? 이렇게 생긴 부사절을요. 접속사 떼고 주어 떼고 동사를 분사로 바꾼 게 분사구문이거든? 근데 그 반대를 물어봐, 종종. 그러면 접속사를 생각해내야 되는데 머릿속에 접속사가 뭐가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접속사가 빨리 튀어나오지. 무슨 말인지 됐어? 오케이. 그래서 이게 필요한 겁니다. 이해되신가요? 접속사 한번 봤고 관계사는 조금 시간이 필요해요. 관계사는 한 번에 되지 않고 좀 여러 번 시간이 필요하니까 나랑 같이 훈련을 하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나요? 네. 자, 그래서 요거 필기를 좀 정리할 시간을 줄까? 어떻게? 정리 다 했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교재 펴서요. 저거 도장 깨기 교재 펴서요.
32번을 볼 건데, 잠깐만. 그 책 구성을 좀 보자. 그 앞에는 이제 거기 하은이 펴고 있는 게 몇 쪽이야?
22쪽.
22쪽. 22쪽에는 이제 필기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 조금 넘기면 선택하는 거 있어. <clears throat> 어법을 선택하는 거. 그거는 빠르게 빠르게 복습할 수 있는 페이지고요. 그 다음 넘기면 또 뭐 나오니?
동사형.
그렇지. 그건 이제 동사를 찾고 그게 동사라면 어떻게 쓰는가, 동사가 아니라면 어떻게 바꾸는가, 분사로 바꾸는가, to부정사로 바꾸는가, 수일치를 맞춰줘야 되는가. 거기 기둥이기 때문에, 동사가 기둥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넘기면 뭐 나와요? 배열. 그치? 근데 순서 배열 문장 그 단어 하나하나가 아니고 문장마다 이제 순서를 배열하는 거야. 그래서 글의 구조를 좀 봐라. 유기적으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좀 거꾸로 생각을 해봐라. 그 페이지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내신 대비 때는 조금 구성이 달라지긴 할 거야. 달라지긴 할 건데 일단 지금은 정규 수업이고 내신 들어가기 전까지 요거를 최대한 해보는 걸로 합시다. 아시겠죠? 그래서 앞에는 애들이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부터 나가는 거고 괜찮습니다. 거기서부터 열심히 하시면 돼요.